정말 검은 금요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키워드로 요약을 해보자면 파월의 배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원래 이 과거 에프오엠씨에서 파월이 이 인플레이션 나오는 데이터를 보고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을 결정하겠다. 자, 이런 뉘앙스로 말을 해서 최근에 이 씨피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 물가 관련된 지표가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혹시라도 연준이 금리를 더 이상 인상하지 않고 한 내년부터는 인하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 증시가 최근에 반등을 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번 잭슨홀 미팅을 통해서 자, 파월이 그럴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메시지를 시장에 던져줬습니다. 이에 따라서 다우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 나스닥은 삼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삼 점 삼 퍼센트 각각 급락을 했습니다. 중간에 반등 없이 계속해서 하락을 했어요. 특히 이 경기에 민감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무려 거의 한 육 퍼센트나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본격적으로 하락이 불가피할 것 같은데, 자, 앞으로 증시는 어떻게 될 것인지, 현명한 투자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요일 날 중요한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피씨이 물가 지수입니다. 근원 물가 지수라고도 말하죠. 이게 전월 대비 그리고 전년 동월 대비 모두 예상치를 하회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연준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금리를 결정을 할 때 씨피아이보다 피씨이, 근원 물가 지수를 훨씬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근데 이 데이터가 상당히 양호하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열한 시에 발표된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심리지수 다 좋게 나왔죠. 경제도 괜찮다, 그런 시그널이죠. 다음으로 인플레이션 기대심리지수 같은 경우에도 둔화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때까지는 상당히 시장의 분위기가 괜찮았죠. 자, 그런데 파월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발표한 그런 내용에 따르면은 상당히 좀 짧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무려 마흔여덟 번. 이거는 그 언론사에 따라 좀 다르더라고요. 마흔여덟 번이라고 한 것도 있고 마흔다섯 번이라고 한 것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짧은 발언 시간 동안에 인플레를 상당히 많이 언급을 했다. 그리고 물가 안정 같은 경우에는 열 번 정도 언급을 했고요. 고금리가 이어지는 동안에 경제 성장은 더뎌질 수 있다. 그 부분을 기업과 가계가 감내를 해야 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즉 연준의 우선순위는 이 물가를 잡는 것에 있다. 그래서 설사 이 경제가 둔화되다 하더라도 이러한 스탠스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니네 좀 힘들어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사실 최근에 이 연준 위원들이 발표한 그런 뉘앙스가 전반적으로 긴축 스탠스를 이어갈 것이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을 했고, 파월 역시 같은 입장을 표명을 한 것이죠. 사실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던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 장과 Fed put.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경우에 이천십팔 년도 이때 한 시월을 고점으로 찍고 이 개월 동안 무려 이십 퍼센트가량 급락을 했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바로 금리 인상의 끝자락이었어요. 어? 지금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 긴축 스탠스를 이어가다 보면은 어, 상당히 경제가 힘들어질 것 같은데 기업의 실적이 감소를 하고 어, 그런데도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하네. 그 다음에 연준의 대차대조표 축소, 이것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었거든요. 시중에 풀린 유동성을 걷어들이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이것도 계속해서 시행이 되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그러한 우려를 선반영해서 단기간에 무려 이십 퍼센트 폭락을 한 것입니다. 자, 근데 이때 당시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파월 의장이 긴축 스탠스를 바꾸는 발언을 했습니다. 어, 더 이상 이제 금리 안 올릴 수 있어. 그리고 경기가 안 좋으면은 다시 금리 인하할 수 있어. 자, 그런 식으로 선제적으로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다시금 미국 증시는 V자 반등을 했고요. 실제로 한 삼 개월 후부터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하자 지수는 전고점을 뚫고 오히려 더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지금 인플레이션이 피크 아웃을 찍고 둔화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경제가 둔화되려는 조짐이 보이다 보니까 아, 이 연준의 목표는 어느 정도 이뤘으니까 지금부터는 약간 좀 금리 인상의 폭이 좀 좁아지고 내년 상반기부터는 좀 인하하지 않을까? 자, 그런 기대감을 갖고 올랐던 것이죠. 하지만 잭슨홀 미팅에서의 파월이 한마디로 꿈깨라고 밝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증시가 폭락을 한 것입니다. 자, 근데 국채시장과 외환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패닉 같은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 년 만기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다시피 보합세로 끝났어요. 장중에 살짝 오르긴 했지만 다시금 주저앉았고요. 달러 지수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약간 밑으로 내려가긴 했지만 다시 올라왔습니다. 참고로 밑으로 내려간 거는 뭐 피씨이 물가지수, 경제 데이터, 기대 인플레 이런 것들이 우호적으로 나오면서 좀 내려갔는데 잭슨홀 미팅 이후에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죠. 근데 뭔가 패닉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다. 패닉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 급등을 하는 겁니다. 둘 다. 근데 그런 상황이 없었다는 것 자체는 외환시장과 국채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미 파월이 그렇게 강경 발언을 할 것이다라는 이런 부분을 예상했던 것입니다. 원래 채권시장이나 외환시장이 주식시장보다 훨씬 큽니다. 그리고 훨씬 더 스마트 머니들이 많이 상주하고 있는 곳입니다. 즉 현명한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이슈는 알고 있었다. 그렇다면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누가 팔았느냐? 개인 투자자 내지는 이 모멘텀을 추구하는 세력들이 팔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큰 손들 같은 경우에는 패닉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즉 불행 중 그나마 다행이다, 이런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들마저도 막 냈다 팔아치웠다라고 한다면 정말 큰 패닉인데 그 정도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구월 증시 주요 일정을 살펴보면요. 일단 월요일날 줌 커뮤니케이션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술주 중에서는 상징적인 기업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실적을 발표해 주는지 바램은 불난 집에 부채질하지 않길 바랍니다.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경제지표 발표가 있고요. 미국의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최근에 대대적인 경기 부양책을 단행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과거의 뭐 경제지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미국의 에이디피 민간 고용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들 그리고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 제외하고 실제로 제조업, 건설업, 서비스업, 자, 여기 고용 현황을 발표를 하는 건데 이게 너무나 잘 나와버린다라고 한다면 긴축에 힘을 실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팔월에 수출입 한국에, 다음 주에는 오펙 플러스 회의가 있는데 여기서 감산 결정을 하는데 이 감산의 양이 얼마인지 이 데이터를 보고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중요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주목해봐야 될 데이터는 바로 연준의 베이지북 발표죠. 열두 개 지역의 연주 관할 지역 각각의 경제 현황 보고서를 발표를 합니다. 에프오엠씨 이 주 전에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연준의 베이지북을 참고를 해서 전반적인 경제 상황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금리를 결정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어떤 어조가 나오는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미국의 팔월 씨피아이, 이십 일에는 미국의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굵직굵직한 이벤트에서 어느 정도 시장에 우호적으로 나오는지 부정적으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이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코스피 지수 지난주에 이천사백팔십일로 마감을 했는데 아무래도 미국 시장이 폭락을 했고 특히나 이 반도체 주식들이 부진했기 때문에 하락은 불가피하겠죠. 일단 일 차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백사십 정도에 걸쳐 있습니다. 자, 이때 어느 정도 지지하는 그런 흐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십 일 이평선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 부분을 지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차적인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백이십 정도입니다. 근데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모두 다 이게 강력한 지지선 아닙니다. 일단 하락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구월의 주요 경제 지표, 여기에서 방향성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해당 지지선을 테스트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환시장과 채권시장은 패닉이 아니었다 라는 점에서 이 경제 데이터에 따라서 향방이 갈리는 것이지 이 단기적으로 이전 저점을 뚫고 막 내려갈 가능성은 개인적으로 낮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진정한 반등장, 상승장은 언제 찾아오느냐? 지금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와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 이때 당시 매크로 상황 한번 짚어볼게요. 일단 지디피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가 났었습니다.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가 나긴 났죠. 물론 그 마이너스의 폭은 상당히 작았습니다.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엄청나게 실업률이 올랐었어요. 칠십 년대에는 삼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팔십 년대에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참고로 향후 십이 개월간 실업률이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오르면 경기 침체라고 간주를 하거든요. 이때는 정말 확실한 경기 침체였다. 하지만 현재 같은 경우에는 실업률은 사상 최저죠.
근데 실업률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경기 후행 지표입니다. 기업이 어려워지면은 뭐 마케팅비 줄이고 다른 비용은 줄이지만 마지막으로 줄이는 게 바로 직원들입니다. 해고는 그나마 좀 마지막에 한다는 거죠. 따라서 그런 관점에서 실업률 데이터는 좀 후행적이기 때문에 지금 실업률이 사상 최저라고 해서 그렇게 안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향후 경기가 더 안 좋아진다. 이 연준의 강력한 긴축 스탠스 때문에. 그렇다면은 실업률은 후행적으로 아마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유가도 중요하죠. 인플레이션의 주범이었으니까. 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일 차 오일 쇼크, 이 차 오일 쇼크가 있으면서 유가가 저점 대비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나 올랐습니다. 자, 최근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유가가 그 정도로 오르진 않았어요. 한 두 배 정도도 안 올랐고요. 한 칠십팔 불에서 백이십 불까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급등을 하고 현재는 구십 불 정도 수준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때 당시에 이 증시 상황, 기준금리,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확인을 하면서 자, 우리 증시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로 그 데이터입니다. 이 파란색 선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회색 선이 기준금리고요. 이 밑에 그래프는 연간 인플레이션 데이터입니다. 자, 연준이 확실한 물가를 잡는 시그널이 나온다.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고금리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밝혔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자, 천구백육십구 년, 육십팔 년 이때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 전쟁, 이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촉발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연준에서 금리를 엄청나게 올렸고요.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시그널이 나오자 자, 그때부터는 금리를 다시 인하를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칠십사 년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오일 쇼크가 있었죠. 이때도 인플레이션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십이 퍼센트를 넘겼어요. 연간 인플레이션이. 자, 그러면서 연준에서 금리를 상당히 강력하게 올렸고요. 자, 마찬가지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이 나오자 그때부터는 금리를 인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인플레가 또 안 잡히고 천구백칠십구 년 이때는 완전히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나타났죠. 천구백칠십사 년보다도 인플레이션이 더 높아졌습니다. 자, 그러자 연준 이번에는 기준금리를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삼 년과는 다릅니다. 인플레 피크 아웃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한 차례 더 올려요, 금리를. 거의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왜냐하면은 피크 아웃이 나오고 둔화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이 올린 겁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좀 둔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요. 결과적으로 정말 현저하게 둔화됐을 때 그때야 비로소 금리를 낮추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증시는 환호를 하면서 다시 이제 V자 반등이 나오죠. 참고로 이 증시가 팔십 년대 하락했던 구간, 그때 지디피 성장률을 살펴보면 이 분기 연속으로 지디피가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그 마이너스 폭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뭐 육 퍼센트 상당히 컸죠. 예, 지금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즉 이때 당시에 연준은 확실하게 이 수요 파괴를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잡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이때 당시에는 경기 침체를 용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 정확하게 천구백팔십이 년 하반기부터 반등을 했거든요. 근데 이때 데이터를 보면은 좋진 않아요. 하지만 증시는 육 개월 선행을 하다 보니까 바로 팔십삼 년 이 좋아지는 데이터를 반영을 해서 증시가 V자로 반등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파월 같은 경우에는 물가를 확실하게 잡는다. 그 메시지를 시장에 심어줬고 어느 정도 경기 침체를 용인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라는 점이 핵심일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그렇다면 반등장은 언제 나오느냐? 바로 금리가 본격적으로 내려가는, 물가가 확실히 잡혀가지고 금리가 확실하게 내려가는, 자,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장이 나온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의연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상밖 파월의 강경 발언에 증시가 폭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채권 외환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를 좀 덤덤하게 받아들였죠. 스마트 머니들 같은 경우에는 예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들도 막 패닉을 해서 던졌으면은 정말 또 한 번의 엄청난 이전 저점을 깨는 급락장이 나올 수 있는데 일단 그 정도는 제 생각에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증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앞서서 말씀드린 구월 주요 경제 지표들, 여기에 따라서 연준이 더 긴축을 할지 아니면 조금 그 스탠스가 누그러질지, 이런 부분은 시장이 예측을 하면서 주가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 기업들의 실적, 여기에 따라서 얼마나 잘 버티는지 이 부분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상당 기간은 엎치락 뒤치락하는 그런 장세가 나올 수가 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진정한 반등장이 나오기 위해서는 금리 인하 시그널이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팔십 년대 폴 볼커가 정말 엄청난 기준금리 인상을 통해서 인플레를 확실히 잡았잖아요. 그 다음부터 금리를 인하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반등장이 나왔거든요, 본격적인. 그래서 그때까지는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냥 베어마켓 랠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분명히 이 연준의 긴축 스탠스, 기업 경제 펀더멘탈, 이 두 가지가 계속해서 줄다리기를 할 텐데요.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온다. 그럼 반등을 할 것이고요. 부정적인 데이터가 나온다. 그럼 다시 하락을 하겠죠. 근데 본격적인 반등장은 금리가 확실히 인하되는 시그널이 나오는 그런 상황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 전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상승이라든지 하락 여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줄이고 내려가면 비중을 좀 늘리는 그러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의 대응이 중요하다. 극단적인 베팅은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언제까지? 금리 인하 시그널이 확실히 나오기까지. 자, 아무튼 간에 앞으로 증시가 여전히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현명한 투자 판단하셔서 꼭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